자, 이제 우리가 과학기술 지문 한번 볼게요. 과학기술 지문도 평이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문, 비문학은 독서는 무조건 지문 읽기가 중요하니까 요것도 지문 한번 읽어보고 그 다음에 정답은 빠른 속도로 한번 찾아볼게요. 자, 빠르게 읽어볼게요. 최근 쓰리디 애니메이션은 섬세한 입체 영상을 구현하여 실물을 촬영한 같은 느낌을 준다. 실물을 촬영하여 얻은 자연 영상을 그대로 화면에 표시할 때와 달리 쓰리디 합성 영상을 생성, 출력하기 위해서는 모델링과 렌더링을 거쳐야 한다. 됐네. 그럼 앞으로 일 순서 이가 나올 거라는 거지. 거쳐야 한다기 때문에. 둘을 단순 대비가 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제 알겠네. 그러면 쓰리디 첫 단락 보고 본론을 예측하세요. 이거 쓰리디 합성 영상을 생성 그리고 출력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과정이 모델링 일 그리고 어, 렌더링을 하면 생성, 출력하는구나 이런 얘기지. 그러면 이제 모델링은 어떻게 하는 거고 렌더링은 어떻게 하는 건가? 어쨌든 요거를 받아서 그 다음에 이게 이루어지는 거지. 어쨌든 과학기술 지문이니까 how 상대적 서술어 이걸 보면 되는 거지. 그래서 모델링부터 나왔지. 삼 차원 가상공간에서 물체의 모양과 크기, 공간적인 위치, 표면 특성과 관련된 고유의 값을, 이런 단어들, 고유의 값을 설정하거나 수정하는 단계이다. 그럼 이제 모델링이라는 것은 뭐 모양이든 크기든 위치든 표면의 특성이든 고유값을 설정하거나 수정한다. 이렇게. 자, 그래서 모양과 크기를 설정할 때 주로 세 개의 정점으로 형성되는 삼각형을 활용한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모양과 크기를 말하는지 거기에 고유값을 여기는 삼각형으로 한다. 작은 삼각형의 조합으로 이루어진 그 물과, 그물과 같은 형태로 물체 표면을 표현하는 방식이다. 이 방법으로 복잡한 굴곡이 있는 표면도 정밀하게 표현할 수 있고, 이때 삼각형의 꼭지점들은 물체의 모양과 크기를 결정하는 정점이 되는데, 모양과 크기, 삼각형의 꼭지점들은 이 정점들의 개수는, 개수는 물체가 변형되어도 변하지 않는, 이런 게 중요한 거지. 이제부터 글을 읽을 때, 아, 이 꼭지점의 개수, 이 꼭지점의 개수는 어, 변하지 않는다. 물체가 변형되어도 변하지 않는다. 이런 게 시험 문제겠지. 않으며 정점들의 상대적 위치는 물체 고유의 모양이 변하지 않는 한 달라지지 않는다. 위치, 여기에 위치도 변하지 않는다. 뭐? 물체 고유의 모양이 완전히 변하지 않는 한 위치도 안, 안 바뀐다. 물체가 커지거나 작아지는 경우에는 정점 사이의 간격이 넓어지거나 좁아지고, 어, 커지거나 작아지는 거네. 그러면 다시 크기에서, 크기에서 크기는 이 삼각형의 이 정점들의 어, 거리가, 간격이 넓어지겠지. 커진다면, 그러면 작아지면 간격이 줄어들 것이고, 크기를 점들 간의 거리의 간격으로 드러낸다. 이렇게 계속 여기 설명하는 것 특징. 어. 자, 어, 물체가 회전하거나 이동하는 경우에는 정점들이 간격을 이번에는 유지하면서 회전축을 중심으로 회전하거나 동일 방향으로 동일거리, 동일거리만큼 이동한다. 중요한 포인트는 간격을 유지한다라는 거지. 간격을 유지하면서 이동한다. 물체 표면을 구성하는, 요번엔 표면이지. 표면을 구성하는 각 삼각형 면에는 고유의 색과 질감 등을 나타내는 표면 특성이 하나씩 지정이 된다. 그래서 자, 논리적으로 수능이라 논리적으로 앞에 말한 모양, 크기, 위치, 특성을 차례대로 다 설명을 한 거지. 삼각형으로. 자, 공간에서 입체에 대한 정보인 이 데이터를 활용해서, 그럼 먼저 모델링한 요 고유값 이것을 이어서 이어지는 거니까 활용한 게 렌더링이 되는 거지. 어디에서 바라보는 것을 바라보는 관찰 시점을 기준으로 이 차원의 화면을 생성하는 것이 렌더링이다. 아, 그럼 눈에 들어와야 되는 게 아, 이 차. 왜? 앞에 봤더니 이게 삼 차원이라고 그랬거든. 그러면 별거 아니지만 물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걸 이어받아서 가는 거지만. 음. 자, 어, 생성하는 것이 렌더링인데 전체 화면을 잘게 나눈 점이 화소인데 정해진 개수의 화소로 화면을 표시하고 화소의 개수. 그럼 이제 화면은 화소의 개수와 관련이 되네.
표시하고 각 화소별로 밝기나 색상 등을 나타내는 화소값이 부여된다. 그럼 화소의 개수가 열 개라고 친다면 각 화소마다 각 화소 화면이 이렇게 있으면 화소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아홉 개 있다고 쳐. 그러면 각 화소 각각마다 밝기값이 있는데 그것을 화소값이라고 부른다. 이렇게. 다 수능 기출에 나왔던 부분이죠, 이거. 자, 색상들은 화소값이 부여된다. 자, 렌더링 단계에서는 화면 안에서 동일 물체라도 멀리 있는 경우에는 작게, 가까이 있는 경우는 크게 보이는 원리를 활용하여 화소값을 지정함으로써 물체의 원근감을 표현한다. 그러면 렌더링에서는 뭐, 어, 원근 원리를 이용한다. 원근은 다 알지? 가까운 건 작게, 어, 가까운 거는 크게, 먼 것은 작게. 이렇게. 자, 음. 그래서 표면 특성을 나타내는 값을 바탕으로 다른 물체의 가려짐이나 조명에 의해 물체 표면이 생기는 명암, 그림자 등을 고려하여 화소값을 정해줌으로써, 어, 이때 또 뭐냐면, 어, 뭐 가려짐이나 조명 등등 이런 걸 통해서 화소값, 크고 작음으로써 계속 화소값이야, 화소값, 화소값으로 해. 이게 달라지는 거고, 여기도 화소값으로 화소값을 정해줌으로써 물체 입체감을 구현한다. 이럴 때는 이제, 어, 원근이고 요거는 입체감이고 이거는 입체감, 원근감. 화면을 구성하는 모든 화소의 화소값이 결정되면 하나의 프레임이 생성된다. 어, 이렇게 됐을 때 이제 렌더링에서 만들어지는 게 하나의 프레임이 만들어진다. 자, 이를 화면 출력 장치를 통해 모니터에 표시하면 정지 영상이 완성된다. 자, 모델링과 렌더링을 반복하여 생성된 프레임을 순서대로 표시하면 그게 곧 동영상이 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순서, 과학기술 순서, 이렇게 모델링, 렌더링을 통해서 만들어진 프레임, 프레임을 순서대로 연결하면 그게 동영상. 이렇게 되는 거죠. 과정, 순서, 별로 어려움이 없죠. 여기서는 프레임을 생성할 때 모델링과 관련된 계산을 완료한 후 그 결과를 이용하여 렌더링을 위한 계산을 하고, 이때 정점의 개수가 상대소수로네. 그러면 모델링의 어떠한 고유값을 렌더링으로 했을 때 그 값을 계산을 하는데, 이때 여기에 삼각형으로 만든 그 정점에 삼각형이 많은 거죠. 정점의 개수가 많을수록, 어, 그리고 해상도가 높을수록, 그래서 화소가 많을수록, 많을수록 연산의 양이 많아진다. 이럴수록 연산, 이거 값을 계산해야 되는데, 연산해야 되는데, 이때 여기 연산할 때 연산 양이 많아진다. 그렇겠죠? 삼각형 꼭지점이 많고 해상도가 높게 하려서는 화소가 많아야 되는데, 그 화소가 많을 때 시간이 오래 걸린다. 연산 양이 많아지고 연산 시간도 오래 걸린다. 문제네요. 그럼 이제 문제를 제기했다는 것은 언제나 기술지문, 어, 그럼 어떻게 하면 이 연산의 시간을 줄이, 많으니까 줄일 수 있는지 how, 해결책. 오로지 시간을 줄이는 방법이 나오겠네. 컴퓨터 중앙처리장치 씨피유는 데이터 연산을 하나씩 순서대로 how잖아, how 수행하기 때문에 과다한 양이 데이터가 집중되면 미처 연산되지 못한 데이터가 차례를 기다리는 병목 현상이 생겨서 프레임이 완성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린다. 어. 왜? 여기에 연산을 해야 그 다음 프레임이 만들어지는데, 이제 문제점으로 어, 연산 시간이 많이 걸리는 문제점을 다시 씨피유라는 애 자체가 뭐 핵심이 데이터를 하나씩 순서대로 하니, 하나씩 순서대로 하니까 시간이 오래 걸린다. 그럼 앞으로 해결책은 하나를 순서대로 안 하면 되겠네. 하나씩 순서대로 하는 게 아니라 동시에 하면 되겠네. 그럼 해결책은 끝났네. 동시에 하는 해결책이 나오면 되겠네. 논리지 뭐, 논리. 씨피유의, 씨피유의 그래픽 처리 능력을 보완하기 위해 개발된 지피유는 연산을 비롯한 데이터 처리를 독립적으로, 독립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장치는 코어를 수백에서 수천 개씩 탑재하고 있다. 그럼 됐네 뭐. 여기에 이제 지피유가 할 수 있는 역할은 어, 코어라는 연산을 한, 지금 연산 문제니까 연산하는 코어의 개수가 많으면 되네. 그럼 얘네들의 코어가 동시에 수행하면 되네. 하나씩이 아니고. 지피유의 각 코어는, 그럼 시험 문제에 나올 수 있겠네. 어, 이거 씨피유하고 얘하고 얘 지피유 구분하는 거. 얘는 하나 순서대로, 그래서 병목 현상 문제가 생기고 시간이 느려지고, 얘는 동시에. 지피유의 각 코어는 그래픽 연산에 특화된 연산만 할 수 있고, 어, 그래픽의 그림에 관련된 연산만 해.
씨피유의 코어에 비해서 저속으로 연산한다. 어우, 확 문제가 생기네. 이 시험 문제 나올 수밖에 없겠네. 왜? 여기 봤더니 더 빨라지려고 지피유를 만들었는데 얘는 속도가 더 느리다네. 저속이래. 더 속도로. 더 느리다. 얘네가 더 빨라. 문제가 있네. 그러면 하지만 이게 와, 나와야 되겠지. 지피유는 어, 동일한 연산을 여러 번 수행해야 하는 경우 고속으로, 이럴 때 빠르다는 거지. 고속으로 출력 영상을 생성할 수 있다. 됐네. 어떻게? 그러면 얘네들이 하나로 한다면은 느린데, 작동 시간은 느린데, 어, 동일한 것을, 동일한 데이터를 여러 번 처리할 경우에는 이때는 빠르다. 이게 빠른 거다. 하나하나로 놓고 보면 얘가 더 느려. 근데 동일한 걸 여러 번 할 땐 얘가 더 빨라. 왜냐하면 지피유는 한 번의 연산에 쓰이는, 한 번 연산에 쓰이는 데이터를 순차적으로, 순차적으로, 잘 봐. 이거 똑같네. 순차적으로 각 코어에 전송한 후 백 개면 백 개 각 전송을 해. 순차적으로 전체 코어에 하나의 연산 명령, 하나의 연산 명령을 내리면 돼. 전달하면 하나하나 줄 때는 느린 거야. 백 개니까 더 많이 줘야 되니까 순차적으로 자니까 느려. 그 다음에 계산은 동시에, 이런 얘기지. 그렇지? 예를 들어서 하나를 주는 데는 씨피유가 더 빨라. 왜? 근데 얘는 지피유는 하나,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코어 이렇게 주잖아. 그럼 시간이 오래 걸려. 일단 준비시키는 거잖아. 그 다음에 동시에 땡, 동시에 해결해 버린다는 거지. 어. 얘는 하나 해결 끝나면 그 다음 또 하나 해결, 또 그나 하나 해결 이렇게 되니까 전체로 보면 얘네가 느린 거고, 하나로 놓고 보면 얘가 더 빠른 거야. 각 코어는 모든 데이터를 동시에 하나의 연산 명령어로 동시에 연산하여 연산 시간이 짧아지는, 그래야 빨라지는 거다. 그래서 짧아지는 거다. 이게 기술짐이라기보다는 글의 논리지, 비교하는 거지. 어, 이게 문제인데 해결책을 어떻게 해야지 빨라져? 근데도 불구하고 더 깊이 들어간 거는 일 대일로 본다면 얘가 더 빨라. 근데 동시에 것을 여러 개 할 때는 각자 주기 때문에 주는 건 느리지만 해결할 때는, 계산할 때는 빨라. 이런 얘기인 거지. 그러면 삼십사 번 어, 렌더링에서 사용되는 물체의 고유 표면 특성은 화소 값에 의해, 이런 거 인과관계가 바뀐 거지. 화소 값에 의해 결정된 것이 아니라 고유 표면의 특성을 화소 값으로 표현하는 거지.
인과관계 달라진 거고, 모델링으로 적절한 것은 자, 삼각형들을 조합함으로써 물체의 복잡한 곡면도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다고 너무 쉽게 말을 해줬지 뭐. 나, 나머지 것들 보면 다른 물체에 가려져 보이지 않는 부분에 있는 삼각형의 정점들의 위치는 계산하지 않는다. 아니겠지. 어쨌든 다 머릿속에 그 숫자는 바뀌지 않는다고 했지. 뭐 되든 간에. 하나의 작은 삼각형의 다양한 색상의 표현들을 함께 부여한다. 하나의 작은 삼각형은 하나의 고유 색상으로. 공간상에 위치한 정점들은 이 차원 평면에 아니고 모델링은 삼 차원. 다양하게 변할 수 있는 관찰 시점은 이거는 렌더링. 자, 지피유에 대한 추론으로 적절한 것은 음, 정점의 위치를 구하기 위한 각 데이터의 연산을 하나씩 순서대로 처리해야 한다면 정점의 위치를 구하기 위해서 각 데이터 연산을 다수의 코어가 작동하는 경우, 다수의 코어가 작동하는 경우 지피유야 총 연산 시간은 한 개의 코어만 작동하는 경우에 총 연산 시간과 같다. 그렇지? 하나가 있을 때 하나가 작동하는 거랑 다수가 동시에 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일 때나 여러 개가 동시에 하나의 명령을 할 때나 같다라는 게 지피유의 핵심이 되는 거지. 그럼 나머지는 동일한 개수의 정점 위치를 연산할 때 동시에 연산을 수행하는 코어의 개수가 많아지면 총 연산 시간이 길어진다가 아니고 짧아진다. 동시에 줄어든다. 정점의 위치를 구하기 위한 열 개의 연산을 열 개의 코어에서 동시에 진행하려면 열 개가 아니고 한 개의 연산 명령어로 한 개의 코어만 작동할 때 정점의 위치를 구하기 위한 연산 시간은 한 개의 코어를 가진 씨피유의 연산 시간과 같다가 아니고 한 개만 하면 얘네가 더 가는 게 더 느리다고 했으니까 더 시간이 길겠지. 느리겠지. 정점의 위치를 구하기 위해 연산해야 될 열 개의 데이터를 열 개의 코어에 처리할 경우 모든 데이터를 모든 코어에 전송하는 시간은 한 개의 데이터를 한 개의 코어에 전송하는 시간과 같다? 다르지. 이제 전송하는 시간은 이제 뭐 더 길어지겠지. 자, 그러면 봅니다. 그래서 삼십칠 번 쓰리디 애니메이션 제작이다 라고 했을 때 어, 사 번 장면 삼의 모델링, 모델링 단계에서 풍선에 있는 정, 점들이 이루는 삼각형들이 작아지겠군 이라고 돼 있어. 그러면 장면 삼의 모델, 모델링 단계에서 풍선에 있는 정점들 이루는 삼각형의 삼각형들이 작아진다. 장면 삼을 보면 풍선이 더 이상 커지지 않고 모양을 유지했다고 돼 있잖아. 그러면은 어디에서는 모델링 단계에서는 그 모양 그대로 삼각형 모양이 있어야 되지. 커진 상태로.
네모는 풍선과 함께 하늘로 날아올라 점점 멀어지는 모습이 보인다. 그러면 이거는 똑같이 모델링에서는 삼각형의 크기는 같지만 뭐다? 이제 어떤 단계, 렌더링 단계에서 멀어졌기 때문에 작게 보이게 하는 거지. 그러면 작아지는 건 모델링 단계가 아니고 렌더링 단계가 되는 거지. 답은 사 번 됐죠. 어, 끝났네요. 자, 이렇게.